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씨티비 뉴스입니다. 비상계엄 사태와 경기 침체 여파로 연말 광주 지역 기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 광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따르면 지난 이일 시작한 희망 이공이오 나눔 캠페인의 모금액이 이십칠억 육천만 원으로 온도탑 수은주는 오십삼 점 팔 도를 가리키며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일억여 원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랑의 온도탑은 내년 일월까지 목표액의 일 퍼센트가 모금될 때마다 일 도씩 오르며 목표액을 달성하면 백 도가 되는데 지난해 광주는 오십오억 삼천만 원이 모금돼 백구 점 삼 도를 기록했습니다. 모금회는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정국이 혼란하면서 기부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었고 불경기와 경기 침체, 주식시장 폭락 등도 모금액이 줄어든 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